네, 안녕하세요. 오토미션 오일 교환기 전문업체 Zetboy 김팀장입니다. 중고 제품이 있어서 소개해 드립니다. 모델은 CX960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보면은 외관상 이렇게 볼 때는 양호한 상태이고요. 신유통 이렇게, 물론 이제 중고이지만은 또 공장에서 깨끗하게 또 수리할 건 수리하고 했기 때문에 아주 양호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이렇게 음성 지원이 되고 있고요. Line change 레버, 라인을 잘못 연결했을 때 요거만 한번 이렇게 제껴주면 되겠습니다. 신유 라인, 폐유순환창, 샘플, 951 저장창이 있고요. 신유량, 폐유량, 온도 표시가 있고요. 한번 작업 기능은 레벨 게이지 교환, 레벨 게이지 홀을 이용해서 작업도 가능하고요.
레벨 게이지 교환, 쿨러 라인 교환,
쿨러 라인 교환, 제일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오일 절약 교환,
오일 절약 교환,
설정 회수, 설정 주입, 폐유 방출, 클리닝, 수동 회수, 수동 주입,
0점 조정, 오일라인 청소 기능도 있고요. 국내 차종 데이터는 다 들어가 있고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시동을 켜겠습니다. 그러니까 시동을 딱 켰을 때 요 폐유순환창에 요렇게 이제는 그 부표가 안 뜨게 되면은 요 레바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라인은 아무 쪽에 연결하고 이 부표가 안 떴을 때는 요렇게 하면 정방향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쿨러 라인 교환,
쿨러 라인 교환, 제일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Auto to cooler line 교환, auto to cooler line 교환. 기본으로 8리터가 되어 있고요. 시간 관계상 2리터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시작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시작.
시작합니다.
시작 누를 때 이제 여기에 회수가 되고 있습니다. 회수가 될 때 여기 샘플 오일 저장을 하고 싶으면은 레바를 이렇게 샘플 오일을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일단 회수를 하고 있고요. 예, 회수를 하고 이제 주입이 됩니다. 주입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주입이 0.2, 0.3 주입이 되면서 깨끗해지겠죠. 그래서 이 샘플 오일 저장창하고 비교를 할 수 있는 창이 하나가 더 있겠습니다. 예, 2리터 회수를 했습니다. 2리터 완료했고요. 예, 이제 주입을 하고 있습니다. 주입을 이렇게 2리터는 회수가 됐고 2리터 주입을 하고 있습니다. 예, 2리터 빼고 2리터 넣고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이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입력값 누르고 시작 버튼만 누르면 되겠습니다. 사장님께서는 기계에 매달려 있을 필요가 없겠습니다. 예, 중고입니다. 중고. 상태는 양호하고요. 보증기간은 6개월 보장해 드리고요. 액세서리는 기본 액세서리입니다. 제가 뭐 없는 거는 다 새거로 맞췄으니까 다 사용할 수 있고요. 예, 검색창에서 Zetboy 김팀장을 쳐보세요. 중고입니다. 중고. 감사합니다.